Buenos días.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우리 뭐 배우기로 했죠? 네, 이번 시간에는 인칭 대명사를 배워볼 건데요. 인칭 대명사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문법적인 용어 같고 그래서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인칭 대명사는 한마디로 주어의 역할을 하는 애다, 주어다 라고 봐도 무방해요. 왜냐하면 나, 너, 그, 그녀, 당신 이런 것들을 인칭 대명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전혀 어려운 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스페인어의 인칭 대명사를 배울 건데 스페인어에는 6가지의 인칭 대명사가 있어요. 이 6가지를 우리가 하나씩 보자면 일단 1인칭, 네, 1인칭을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제일 먼저가 되는 사람은요, 바로 나 자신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나를 1인칭 단수라고 하고요. 나를 포함해서 여러 명이 있다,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뭐라고 하죠? 네, 우리라는 표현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1인칭 복수가 돼요. 네, 그래서 나와 우리가 1인칭이 되는 거고요. 2인칭은 상대방이 되니까 반말로 하면은 너, 네, 뚜가 바로 2인칭 단수, 뚜의 복수형은 vosotros가 됩니다. vosotros는 그러면 네, 너네, 너희 라는 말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3인칭이 있는데요. 3인칭은 그, 그쵸? 그녀, 당신. 네, 스페인어에 존댓말이 존재하기 때문에 존댓말은 3인칭으로 해서 반말인 tú, 2인칭과 구별해서 사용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3인칭에는 그, 그녀, 당신 이게 단수가 되고요. 복수 형태, 3인칭 복수 형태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그들, 그녀들, 당신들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6인칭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크게는 1, 2, 3인칭이 있지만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단수, 복수를 합쳐서 총 6개의 인칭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1인칭 가볼게요. 1인칭은 you가 되죠? 단수일 때. 그런데 중남미 사람들은 y를 약간 지읒 발음을 넣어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네, 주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될 거고요. 자, 나의 복수 형태는 어떻게 되죠? 우리?
Nosotros. 네, nosotros. 그런데 nosotras도 있어요. 자, 얘는 우리가 스페인어의 성수일치 법칙을 생각을 해봤을 때 대부분 우리가 또 이후에 배우게 되지만 os가 되면요, 남성 복수고요. as가 되면은 여성 복수예요. 즉 복수는 모음으로 끝나면 s가 붙거든요. 그러면 s를 똑똑 띄워볼게요. 그러면 이때는 o랑 a만 남아요. 자, 그래서 o로 끝나면 남성명사, a로 끝나면 여성명사. 네, 라는 것은 우리가 오리엔테이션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화 법칙에 따라서 nosotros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다 남자인 거예요. 그리고 nosotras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다 여자일 때. 그러면 남자와 여자가 섞여 있어서 혼성일 경우에는 어떻게 말을 해주면 될까요? 그럴 때는 남자 쪽을 따라가요. 그래서 nosotros는 남성들만 있는 경우에, 그리고 남자 여자가 섞여서 혼성인 경우에 nosotros를 사용을 하고요. 여자들만 있을 경우에는 nosotras를 사용을 합니다. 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2인칭으로 한번 가볼게요. 2인칭 너는 뭐였죠? 네, tú였고요. Tú에는 우에 악센트 표시가 들어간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 악센트 표시가 빠지게 되면 너의 라고 하는 소유 형용사로 의미가 달라지거든요. Tú에 악센트가 찍히면 그냥 you, 너 이건데 악센트가 빠지면 너의 your 라는 말로 바뀌기 때문에 꼭 넣어서 악센트 찍힌 거는 꼭 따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너가 tú예요. 그러면 너네 tú의 복수 형태는 뭐가 됐었죠? 네, vosotros. 얘도 마찬가지로 vosotros라고 하게 되면은 남성 복수 또는 혼성 복수가 되고요. vosotras가 되면은 여성 복수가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3인칭 세 가지가 있었어요. 단수에 그, 그녀, 당신. 얘네들은 스페인어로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네요. 자, 그 같은 경우에는요. el이 되는데 el에도 악센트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자, 왜냐하면 악센트가 빠지면 영어로 치면 정관사 the에 해당하는 관사로 변화하기 때문에 꼭 악센트를 넣어주셔야지 그, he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el이고요. 그녀는 ella. 네, 그런데 L에 두 개가 있으면 Y 발음이 나죠? 근데 이 Y 발음은 중남미에서는 네, 약간 지읒 발음이 나니까 중남미 사람들은 그녀라고 얘기를 할 때 ella. 네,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겠죠. Ella. 그 다음에 당신은요, usted 이렇게 됩니다. 네, usted. 네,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약자로 맨 앞에 나와 있는 u랑 맨 뒤에 나와 있는 d, de를 만 써가지고 점 찍어서 쓰게 돼요. 그래서 u, d, 점, punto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읽을 때는 usted이라고 사용을 해주는 거죠. 자, 얘네들의 복수 형태 el은요, 그들 복수가 되면 ellos가 돼요. Ellos. 중남미에서는 네, ellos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ellos도 마찬가지로 남성 복수 그리고 혼성 복수, 그들이라고 얘기할 때 사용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ella의 복수형은 어떻게 될까요? 네, 모음으로 끝나면 s 붙이면 복수라고 말씀드렸다시피 ellas가 되고요. 중남미에서는 ellas, ellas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겠네요. 자, usted의 복수형은요. 모음으로 끝나면 복수를 s를 붙여서 만들고 자음으로 끝나면 es를 붙여서 복수를 만듭니다. 그래서 얘는 ustedes, ustedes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약자로 쓸 때는 아까 전에 U D punto 여기에서 U D S punto 네, s를 끝에 추가해주게 되고 읽을 때는 ustedes 라고 읽어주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3인칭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는 él, 그녀는 ella, 그 다음에 당신은 usted, 존댓말, 그 다음 복수가 되면은 ellos, ellas, ustedes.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다시 1, 2, 3인칭 표로서 한번 볼까요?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1인칭은 yo, 그리고 nosotros, nosotras가 있고요. 2인칭은 tú, 그리고 vosotras, vosotros 있고요. 그 다음에 3인칭은 él, ella, usted, 그리고 ellos, ellas, ustedes. 자, 이렇게 해서 1, 2, 3인칭 단수와 복수로 나뉘게 되는데 이거를 일직선으로 이렇게 쭈르륵 나열하면 6가지가 되는 거죠. 그렇게 쭉쭉쭉 단수와 복수 이런 순으로 한번 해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you, 너는 tú, 그 다음에 그, 그녀, 당신은 él, ella, usted. 그 다음에 우리는 nosotros, nosotras, 너네는 vosotros, vosotras, 그 다음에 그들, 그녀들, 당신들은 ellos, ellas, ustedes. 네, 요렇게가 스페인어의 6인칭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실비아라는 사람이 있어요. 자, 실비아 이름에도 대부분 아가 들어가면은 여자 이름이 돼요. 그래서 얘는 여자니까 6인칭 중에서 뭘로 받아줄 수가 있나요? 네, 그녀. 네, 여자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그녀라고 받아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실비아는 ella 라고 받아줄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받아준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처음에 예를 들어서 실비아라는 이름을 언급을 했어요. 실비아 어떻게 지내? 이랬을 때 그녀 잘 지내. 이렇게 얘기할 때 계속해서 실비아 잘 지내. 뭐 실비아 요즘 뭐한대? 실비아 어떻대? 뭐 이렇게 실비아라는 이름을 계속 반복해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그녀라고 받아주게 된다라는 거죠. 그럴 때 ella 라고 실비아를 받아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똑같은 인칭의 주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호세 보도록 할게요. 호세, 얘는 이름에 아가 안 들어갔죠. 그럼 남자 이름으로 볼 수 있으니까 얘는 6인칭 중에 뭘로 받아줄 수가 있죠? Él, 네, 그로 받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러면 실비아 y 호세. 자, y는 and, 그리고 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실비아와 호세가 있어요. 얘네들은 뭘로 받아줄 수가 있을까요? 네, 얘네들은 they, 그들이라고 받아줄 수가 있죠. 그래서 ellos가 됩니다. 네, 남자와 여자 혼성 복수는 ellos, 그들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이번에는 tú y José 이렇게 해볼까요? 너와 호세요. 어쨌든 너라는 말이 들어갔고 다른 사람이 있는 거니까 너의 복수형이 뭐가 되죠?
Vosotros형이 기본인데 너가 만약에 여자다. 네, 그래도 vosotros가 되죠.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죠. 너가 남자여도 vosotros가 되는 거고요. 그쵸? 호세가 남자이기 때문에. 그러면 tú y María, tú y María, 너와 마리아예요. 마리아는 여자죠. 그럼 이럴 경우에는 tú가 너가 남자라면은 남자와 여자가 있으니까 네, 너네들이라고 할 때 vosotros가 되는 거고 tú가 여자다. 그러면 vosotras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봐주셔야 되시고요. 그러면 usted y José. 네, 당신과 호세. 어쨌든 당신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당신의 복수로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ustedes, 당신들 이렇게 바꿔주면 되십니다. 이거는 여자 남자 상관없이 존칭이기 때문에 뭐 usted y María가 나와도 ustedes, 네, 당신의 복수형 당신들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yo, y, José, y María, 나와 호세와 마리아 이렇게 있어요. 그럼 6인칭 중에서 뭘 써줘야 될까요? 네, 얘는 어쨌든 간에 나를 포함해서 다른 사람들이 있는 거니까 그냥 나의 복수 형태를 써주면 돼요. 그러면 네, 남자 여자 섞여 있기 때문에 nosotros가 되는 거죠. 그러면 yo, y, María, y Silvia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얘는 잘하셨어요. Nosotras, 여자들. 근데 내가 남자면 nosotros도 되겠네요. 그쵸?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인칭에 따라서 우리가 상대방을 받아줄 때 이 6인칭 중에서 받아줄 수가 있는데 이게 1인칭이 나, 2인칭이 너, 그 다음에 3인칭은 그, 그녀, 당신이고 이 1, 2, 3인칭 단수에 다른 것들이 붙으면, 다른 사람들이 붙으면, 그러면 네, 것들이라고 해서 네, 뭔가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다른 말들, 네, 단어들이 붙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1인칭이 들어가 있다. 요라는 말이 어쨌든 있다. 그러면 그냥 nosotros. 근데 남자, 여자들인지 잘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tú가 들어가 있다. 너라는 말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vosotros, 남자인지 여자인지에 따라서 vosotras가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그, 그녀, 당신이다. 그러면 그하고 누가 있어요? 그럼 그들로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녀하고 또 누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네, 그들도 될 수 있고 그녀들도 될 수 있죠. 그쵸? 그녀와 남자가 있으면 ellos, 그들이 되는 거고 그녀와 또 여자가 있으면은 그녀들, ellas가 되는 거고요. 당신과 뭐 다른 사람이 있어요. 어쨌든 간에 당신과 당신의 복수니까 ustedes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 2, 3인칭 단수 복수에 따른 이 6인칭을 잘 기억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우리가 6인칭에 따라서 동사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는 동사를 잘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반드시 6인칭을 잘 암기해 오시고 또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쓰면 되는지 연습도 함께 해본 것처럼 계속해서 한번 상상으로 생각으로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Chao, hasta luego!